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인천에서 강아지 두 마리와 함께 살고 있는 1인 가구입니다.
얘는 이름이 뭐예요?
파이예요.
<laughs>
<laughs> 추위요. 안 돼. <laughs> 방송에 나가면 안 돼.
혼자 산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혼자 산 지는 20살 때부터 바로 독립을 해서 거의 10년 넘게 혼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나이도 비밀인가요?
네. <laughs>
그러면 요 집은 얼마나 된 거죠?
지금 6월에 이사 와서 약 2달 정도 된 집이에요.
오신 지는 얼마 안 됐네요.
네네. 여기가 이제 원래 건물이 지어진 지는 한 2년 정도 됐는데 이 건물에서 제일 평수가 그래도 작은 편이어가지고 계속 안 나가다 이제 제가 들어온 거예요. 지금 이제 방 2개에 거실 하나 이렇게 있는데 워낙 이제 방이 있다 보니까 거실을 좁게 만들어서 지금 보면 정상적인 거실은 아니고 약간 이쪽 벽면이 약간 대각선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공간이 협소한 상태예요. 많이 쟁여놓는 스타일이라서 요번에 이사하면서 냉장고를 좀 과하게 큰 걸 샀어요. 거의 <laughs> 4인 가족이 쓰는 네, 집에 비해 엄청 큰 걸 사가지고 이게 거의 거실 쪽까지 침범하다 보니까 지금 주방에는 없고 소파도 맨 처음엔 안 들여놨는데 워낙 이제 바닥에 앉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서 소파를 들여놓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게 밀려서 수납 공간이 넣고 싶어도 늘 공간이 없더라고요.
집에 비해.
그래서 그렇게 그냥 계속 지냈습니다. 쌓아놓고 여기는 어쨌든 꾸역꾸역 소파를 들여놓고. 원래는 여기다 수납장을 놓을 공간이 전혀 안 보였었는데 이 집이 이제 스탠드 에어컨을 놓을 자리가 딱 저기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수납을 위해서 벽걸이로 바꿨더니 스탠드 에어컨 놓을 만큼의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옆으로 밀착시켜가지고 이만큼 공간을 <laughs> 어떻게든 <laughs> 쥐어짜서 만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Seuseudi 수납장 중에서 어떻게든 제일 큰 걸로 <laughs> 맞춰서 넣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로바로 해먹을 수 있는 즉석식품이라든가 라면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쟁여놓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서 먹는 편인데, 지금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인데 여기 공간만 따지면 거의 한 6평, 7평 정도 될 거예요. 주방이 이렇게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장을 봐왔을 때 놓을 공간이 없어서 최대한 지금 이렇게 생수 놓인 것처럼 약간 이렇게 얹어두거나 아니면 박스채 얹어두거나 아니면 여기 울타리 안에 최대한 넣거나.
아니면 여기 위에 얹어두거나 해서 약간 테트리스 하듯이 강아지들이 <laughs> 손을 못 대게 최대한 위로 올릴 수 있는 수납을, 그러니까 나름의 얹어두기를 했었고요.
네네.
그래서 장 볼 때도 거의 일주일장이나 아니면 3, 4일 먹을 치만 딱 갖다 놓고 그때그때 필요하면 나가서 편의점에 가서 장을 보고 다시 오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그러면 수납 공간 해결은 좀 많이 되셨나요?
네, 지금 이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카레가 거의 한 박스 분량? 그리고 라면도 거의 봉지째 두 봉지 세트 봉지로 다 사서 최대한 넣었고요. 그리고 안 뜯은 마스크는 이 위에 다 보관할 수 있게끔 최대한 공간을 활용해서 넣을 수 있을 만큼 층층이 넣은 상태이고요. 살 때도 부담이 없으니까 어디다 놔야 될지 그런 부담이 없으니까 세일할 때 두 묶음 세 묶음씩 팔아도 그냥 이제 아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laughs> 하면서 사고.
그냥 다 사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다시 여길로 수납이 되는 경우는 이제 없겠네요?
네. 그러니까 생수를 먹다 보니까 생수가 진짜 산처럼 쌓여 있는데, 예, <laughs> 해결이 안 됐는데 이것만 빼고는 지금 쌀도 다 넣어가지고 진짜 겉으로 보이는 식료품이 없어요.
아, 요거는 아직.
그렇다 보니까 되게 깔끔해 보이고, 솔직히 이 공간에 넣어봤자 얼마나 되겠어 라는 약간 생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라면이 거의 통째로 들어가니까 진짜 그거에 만족하고, 특히나 이제 카레가 한 박스가 다 들어갔다는 게 한 칸 안에. <laughs>
저희 거 말고 틈새 수납장을 써보신 게 또 있을까요?
지금 틈새 수납장은 이거하고 이제 주방 옆에 보면 원래 소스장이라고 해서 바퀴 달려있는 틈새 수납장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두 개를 쓰고 있거든요. 뭐라 그러지? 밑에 바퀴가 없다 보니까 약간 이게 꺼낼 때 조금 뻑뻑하고 또 들어갈 때도 좀 뻑뻑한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레일이 달려있다 보니까 제가 욕심을 부려서 거의 박스채로 지금 식료품들을 다 넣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지금은 한 손으로 이렇게 쉽게 열었는데 이게 제품 자체는 꽤 무게가 나가요. 쌀 같은 경우에도 거의 10kg고. 근데도 이렇게 쉽게 한 손으로 닫고 열고 하는 게 설치 후에 보니까 레일이 총 위, 아래, 양옆 해서 총 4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레일 때문에 한 손으로 쉽게 여닫을 수 있었고, 이게 설치할 때 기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라도 이사 가면 이게 문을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열리게끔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집 구조에 맞게 이걸 뒤집어 줘도 레일이 4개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열고 닫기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힘들이지 않고 열렸다 닫혔다 하니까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안에 있는 장이 이미 맞춰져서 나온 게 아니라 제가 맞출 수가 있잖아요. 구멍에 따라서.
예전엔 여기다가 다른 거를 놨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높이를 또 맞출 수가 있고, 또 페트병 넣을 때는 페트병 높이에 맞춰서 또 바꿀 수가 있으니까 좋았어요.
그래서 아래 칸 살짝 올리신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게 단이 밑에가 두 개가 보이는데 이게 원래 3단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밑에 페트병을 넣기 때문에 단을 하나 빼서 밑에다 깔아놓고 이렇게 3단을 나누게 되었어요.
아, 아랫단을 빼서 밑에다 깔았구나.
네, 네. 근데 그 구멍이 이게 간격도 중요하거든요. 간격이 너무 넓으면 그거에 따라서 또 맞추기가 어렵고 물건이 워낙에 높이가 제각각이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되게 개미처럼 <laughs> 정말 구멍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어떻게든 꽂아도 다 들어가겠더라고요. 딱 보면 아, 정리정돈 진짜 완벽하게 됐다. 이것만 봐도 약간 힐링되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정면에서 볼 때는 냉장고가 더 커 보이는데 위에서 보면 이게 딱 일직선이어서 이제 강아지 털이 쌓였을 때 부직포로 밀대로 할 때 딱 한 번에 꺼내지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청소할 때 너무 편해요. 이게 만약에 단이 달랐으면 계속 걸려서 강아지 털이 잘 안 훔쳐지거나 그랬을 텐데 그것도 너무 편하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잠시만요.
청소하는 걸 보여주시겠다고요?
네, 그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laughs> 보여주세요.
아, 이거 저기 있지? 얘 오늘 아침에도 오시기 전에 훔쳤거든요. <laughs> 아, 그만하고.
어? 저도 이거 쓰는데.
아, 진짜? <laughs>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어떻게 청소하냐면 이 위에 강아지 먼지가 되게 많이 쌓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쫙 와요. 그래서 걸리는 게 없으니까 먼지들을 그냥 한 번에 훔칠 수 있어서 저는 솔직히 2단으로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든 게 딱 높이가 맞아서 솔직히 이거 생각은 안 했거든요. <laughs> 이걸 생각 안 하다가 생각보다 높이가 딱 맞으니까 이게 편하구나.
완전 딱 맞네요.
진짜 한 치 오차도 없이 <laughs> 딱 맞아서 우선은 제가 뭘 사오면 이걸 어디다 놓을까? 왜냐면 장 볼 때는 되게 약간 과하게 장 보거든요. <laughs> 하나 담다 보면 이제 신나서 아, 이것도 먹고 싶다 저것도 먹고 싶다 하고 담아오는데, 이제 예전에는 집에 오면 아, 이걸 어디다 얹어놔야 될까, 어디 위로 <laughs> 올려놔야 될까 이런 걱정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이 안에다 다 넣고 또 유통기한별로 놓을 수가 있으니까 한눈에 딱 보이니까 그래서 약간 나만의 팬트리를 꾸미는 재미가 지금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맥시멀리스트 성향의 주인공을 만나봤는데요. 더 이상 생길 수 없을 것 같았던 수납 공간이 Seuseudi 틈새 수납장으로 너무 쉽게 만들어졌죠. 저도 항상 장 보러 가면 같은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는 고민 없이 사고 싶은 만큼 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다음 수납 고민을 해결하러 가보겠습니다.